여러분이 고용하고 있는 사 년제 계약직 머슴 이재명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 좀 빠르 빨리 진행할게요. 어, 질문은 아무나 하시고요. 제가 이 다음 동까지 한 시간 정도 가능하면 요약해서
했던 얘기 또 하기 없기, 다른 사람 한 얘기 또 하기 없기, 다른 사람 한 얘기 기분 나쁘다고 반박하기 없기.
해주시기 위해서 어, 저에 대한 형식적, 의례적 말씀은 안 해주셔도 되겠습니다. 아, 이거 해줘서 고맙습니다. 환영합니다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네, 머슴 잘하고 있어요? 별, 별로 반응이 시원찮아요, 지금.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학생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.
전당이 설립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어, 산동군이나 말이죠. 지역 문제에 대한 그 경제 문제를 잘 알고 계시기
안 바꾸면 안 되나? 변호사 있어요?